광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감독모드 초고수 유저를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최근 제가 FM코리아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통해 누가 감독 모드에서 가장 뛰어난 성과를 거두고 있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은 현재 FM코리아 독일 감독모드 1대장인 탄사는 나랑드님의 스쿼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 탄사는 나랑드님은 이미 검증된 감독모드 초고수입니다. 현재 93조 독일을 운영하고 계시며 주급을 완벽하게 270으로 맞춘 스쿼드입니다. 감독 모드의 본질은 선수의 피지컬에서 나온다는 것이 다시 한번 증명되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마재윤님의 첼시 스쿼드와 비슷하게 신장이 크고 몸무게가 80kg 이상 나가는 탱커형 선수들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훈련 코치는 포백과 볼란치에 재정비를 넣어준 정석 빌드를 채용하고 계십니다. 어떤 전술이던 잘 맞는 선호 클럽 독일인 만큼 선수들의 피지컬만 받쳐준다면 충분히 고승률을 챙겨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